지금 고유 계약이란 게 3개가 있는데 이거 하나를 구매를 해봤어요. 저렴하게 구매하니까 여기 스토리라인이 뜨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진행하는 게 맞는 것 같고, 매핑하다 상자에서 나왔어요. 그래요. 그래서 이거가 지금 파괴 불가능한 존재를 파괴하기인데, 이게 잡을 때 그러네. 파괴 불가능한 존재라는 게 여기 있네. The Unbreakable MK1이라 되어 있잖아요. 얘인데요. Without being affected the magnetic storm, 그 자석 직역하면은 뭐 자석 폭풍 저거에 맞지 않고 처치하세요라고 돼 있네요. 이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게 아직 고유 계약 가보신 분은 아무도 없으시죠?
Back to work. Welcome. My instruments have started.
얘가 약간 기술자 느낌이어서 연계돼 있는 그런 거구나.
To work. Greetings.
한번 갔다 와보죠.
Creative solutions on the fly.
아, 이게 스토리라인이네. 아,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저 모르지.
Is this the part where we make nervous small talk?
When I'm ready and not.
Our design appears to have been flawed.
왜 들어가자마자, 아,
Concern it! A fight's on!
깜짝 놀랐네. 들어가자마자 난리여가지고. 오우,
Concern it! A fight's on!
난이도가 살벌합니다. 들어가자마자 난리도 아닌데요. <laughs>
All right, all right.
뭐 스토리라인은 이렇게 진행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진행해 볼게요. 와, 맵이 되게 길다. 금방 도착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아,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고. 오. 이거 해야 돼.
Oh, such awful racket.
야, 어디 갔어? 이거 해야 돼. <laughs>
You can't rush engineering.
아니야. 거기 말고.
No. Concern it! A fight's on! Oh, such awful racket. Personal space, personal space.
이 문 열면 보스가 있을 것 같아요. 와, 그러면은 이 고유 지도는 무조건 하드코어네. 들어가자마자 시설
Violence complete.
전투 역량 실험실.
여기 포탈 열리나? 안 열리네요. 죽으면 끝이야 그러면?
Don't let them touch me!
야, 이거 거래를 할 때가 아니요. 야, one coin이라고. 에이, 설마. 진짜 one coin이라고. 야, 패턴도 모르는데?
The jig's up!
오호, 야야야.
No time to waste.
야, 뒤로, 야, 이거는 좀.
The jig's up!
When I'm ready and not befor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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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거의 다 깎았고요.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 그렇지. 아이슬라 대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